쫀득쫀득하지?
네.
진짜 어, 옷을 너무 잘 입었다 이가, 그자? 마늘도 해마늘 넣어놔니까 너무 부드럽고 좋아. 꽈리고추 봐라, 엄청 부드럽잖아. 한 봉지 이천 원이다. 두 봉지다.
음, 크기도 적당하고 딱 좋네요.
어, 딱 됐네. 어, 너무 부드럽다 이거.
꽈리고추가 부드러워요?
어, 엄청 부드럽잖아. 이게 부드러워서 사람들이 좋아한다 이거.
음.
어디든지 어울리잖아.
아,
멸치볶음이라든지 쪄가 묵든다든지 아무데나 뭐. 그리고 여기다가 포크 갖고 구멍을 뽕뽕 한 번만 뚫어 주갖고 하면 양념이 잘, 잘 배고 맛있어.
음.
옆으로 쭉 늘어나고 한 번만 뽕뽕 찌르면 돼.
아, 간은 뭘로 하는 거예요?
소금간하고 나중에 양념장에 찍어 먹고 양념을 끼얹어 갖고 먹기도 하고. 꽈리고추는 성인병도 예방을 한대. 동맥경화, 뭐 고혈압 이런 데도 다 좋다고.
먹어야 되겠네요.
어, 매운 것은 캡사이신이 들어있다 이거. 그 다이어트 식품이야.
어, 다이어트 하려면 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원래 원래 그렇지. 안 먹으면 살 안 찌지 뭐.
맞죠?
어, 먹어서 살찌지.
그럼 제 탓이네요.
<laughs> 내, 어, 내 탓이요.
내 탓이요, 내 탓이요.
어.
맛있으니까 안 먹을 수가 없어요.
그러니까 조금씩 맛만 봐도 그렇게 안 먹어도 살찐다니까.
네, 맞아요.
어쨌든 간에 뭐 잘 먹고 건강만 하면 되지. 대충 놓고 포크 있잖아. 그냥 한 번만 이렇게 찔러주면 돼.
음,
이렇게. 음.
안 찔러줘도 상관은 없죠?
어, 안 찔러줘도 돼. 근데 양념이 아무래도 빼이니까 이거 엄청 기네. 찔러줘. 어. 물기가 약간 있는 거는 좋지. 소금 조금만. 밑간. 그냥 먹어도 맛있어. 옷에 그 햇마늘이 많이 나잖아. 같이 이어주고 잘 어울리대. 요걸 요리 이으니까. 자, 그러면 이제 요걸 묻혀야 되잖아. 그릇에 해도 되고, 안 그러면 비닐에 요 이어서 흔들어. 가루 더 넣고 위에 또 뿌리면 되거든.
음, 무슨 가루예요?
집에서 밥해 먹는 쌀 있지? 맵쌀 갈은 거.
우리, 우리 떡하려고 갈아놨던 그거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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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섭씨, 어, 요거는 젖은 거라, 저런 거.
아, 쉽네요. 그릇에도 안 먹고.
어, 아유, 꽃처럼 눈이 온 거 같네.
아, 맞다. 네.
가루 좀 더 넣어줄게. 요거는 칼 썰이는 것도 없고 너무 쉬워. 금세 끝나. 양념장만 만들어 가지고 찍어 먹으면 돼.
이렇게 갈아놓은 쌀가루 없으면 어떡해요?
집에 있는 가루 있잖아. 없으면 마트에 가서 파는 거 밀가루 해도 되고.
아,
요렇게 흔들어 주면 돼.
아무 가루나 그냥 해도 상관,
어, 된다 없다. 어, 상관없다. 아무 가루나.
음, 맵쌀 가루가 맛있는 거예요?
쌀가루가 해놔놓은 게 쫀득쫀득하대.
아,
찹쌀가루도 하고 보통 밀가루를 일반적으로 많이 하지. 도토리가루, 콩가루 다 하기도. 이거 봐라. 눈꽃이 막 피지.
와,
물이 끓으면 찐단 말이야.
어.
마늘도 이제 이어가지고 이제 같이 해주면 돼.
이봐라, 눈꽃이 핀 것 같아. 김이 나잖아. 만두를 찌거나 뭐를 찔 때는 항상 김이 난 상태에서 찌어야 돼. 그래야 뽀송뽀송하단 말이야.
음.
안 그러면 물이 막 생기거든. 자, 자, 마늘하고 이렇게 펴주고 또 이렇게 좀 더 뿌려주고. 옷을 입어놔면 옷이 맛있어. 골고루 해주고.
음. 건강식 아니에요, 완전.
맞아. 그리고 힘 안 들고 찌모대 오 분만. 어, 양념장에 찍어 먹게.
기대되는데요?
실파 송송 땡초 다지고. 몇 개 먹는 게 안 좋겠나?
어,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더 맛있을 것 같지?
네. 저게 간이 없으니까.
어, 맞아. 소금 간은 해도 찍어 먹어야 맛있지. 진간장, 식초.
설탕, 액젓.
자, 오 분. 다 익었어.
음, 냄새가 너무 좋아요.
어, 음. 좀 더 익하고 먹고 싶다 싶으면 뭐 불 조금 낮춰가지고.
뜸들이기 이 분.
음.
간장 세 스푼.
어, 우리는 양이 좀 많아가지고 젓갈 한 스푼.
여기 젓갈도 들어가요?
어, 젓갈이 들어가면 또 깊은 맛이 있어.
오.
어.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 빨아먹으니까 대식하게 먹고 싶다 싶으면 뭐 고춧가루 많이 넣고, 할랑하게 먹으려고 하면 고춧가루 조금 작게 넣고, 식초도 한 스푼.
네. 음. 설탕 한 스푼이요.
어,
아, 불 끌게요.
어, 식혀야지. 이거 채로 들고 오면 되잖아.
아, 네.
이거 봐라. 옷도 억수로 잘 입었다 이거.
네.
와, 맛있겠다. 어. 털털이 같은 생각 안 드나? 식으면 쫀득쫀득해. 이대로 놔놨다가 뭐 물 많지만 간장기 얹어가 먹고 또 그대로 놔놔도 괜찮더라고.
아, 그럼 간장을 한번 끼얹어 볼까요? 식어야 쫀득해져요.
어, 이거 지금도 끈적끈적하게 해가지고 쫀득쫀득하기는 한데 식으면 더 쫀득거려.
여기에 간장을 뿌린다는 거죠?
어, 집에서 먹을 때 간장을 끼 얹어가 먹는 사람, 저 찍어 먹는 사람, 찍먹, 부먹.
부먹. <laughs>
<laughs> 기호에 따라서 나는 반은 요렇게 하고 반은 하고 반은 안 할래.
뿌리니까 예쁘네요.
어, 그렇네.
색깔.
음, 맛을 한번 보자. 맨날 <laughs> 자꾸 먹게.
맨날 뭐
어?
내 입에 들어올 줄 알았는데.
음, 맛있다.
아, 양념 있는 걸로 주세요.
양념장으로 이거 마늘 한 개 하고 줄게.
네. 네.
음.
음.
쫀득쫀득하지?
네.
진짜 어, 옷을 너무 잘 입었다 이거, 그자? 마늘도 해마늘 넣어놔니까 너무 부드럽고 좋아.
네.
음, 음.
나 마늘 안 먹는데 맛있네요. 이렇게 해놓으니까.
어, 그 이건 안 찍은 것도 한번 먹어봐봐. 간장 안 부은 거.
음. 음.
안 해도 맛있어요.
<laughs> 음, 맛있다.
음. 안 한 것도 맛있고 한 거는 더 맛있고.
음, 해운 더 맛있고. 음. 어우, 맛있어.